나스닥 상장과 대한민국의 에어비앤비를 노리는 밀크코인, 야놀자와 함께 상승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호재와 함께 밀크코인 매매 전략 다루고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밀크인데요. 밀크도 스톰엑스와 센티넬 프로토콜처럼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60이동 평균선이 밑으로 꺾인 상태에서 아직 아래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하고 내려와서 횡보를 하다가 상승하는 모습을 그려줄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밀크 같은 경우는 인도네시아에 정식 서비스를 출시하고 해외 에어비앤비처럼 많은 서비스를 야놀자와 밀크코인을 통해서 확장하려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야놀자의 나스닥 상장 기대감이 밀크코인의 60% 70% 급등을 불러올 수 있는 만큼 야놀자의 사업 확장은 밀크코인에 굉장히 호재입니다. 그래서 밀크코인은 제가 국내에서 발행한 코인 중에 유일하게 중장기로 가져가셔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나스닥에 상장하면서 주목받을 수 있는 이유, 에어비앤비가 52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같은 섹터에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밀크코인이 특별한 악재만 나오지 않는다면 에어비앤비와 함께 좋은 흐름으로 큰 상승 이끌어갈 수 있는 상승 랠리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우선 목표가는 이전 전고점을 기준으로 800원 이상에서는 한번 리스크 관리를 진행하고 여기서 수익 실현한 나머지 물량을 길게 가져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프로젝트 한두 개와 지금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세력들이 집중하는 종목들에 여러분들도 같이 집중하셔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차트의 내용이나 이 호재의 내용들 모두 좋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항상 놓치는 포인트가 한 가지씩 있는데요. 이 포인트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 포인트가 무엇이냐면 바로 세력의 움직임의 흐름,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부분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6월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게 6월 준비해서 7월에 수익 내지 않으면 8, 9월, 8월 중순부터는 하락 조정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힘들어질 수 있다. 7월 달에 나는 수익을 못 냈기 때문에 8, 9월에 이제 더 크게 오르지 않을까라는 희망에 갇혀서 조정장에서 매수하게 되는 조정 파동인데 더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세력들의 함정에 빠져서 또 물리게 되는 그런 답답한 매매를 반복하게 될 수 있는데요. 제가 6월부터 말씀드린 세력들의 흐름입니다. AI로 상승이 진행되었고 채굴 관련, 비트코인 캐시죠. 관련 종목들이 힌먼 연설문의 상승 내러티브, 호재가 겹쳐지면서 큰 상승을 보여줬고 미국 관련 코인, SEC 관련이죠. 리플 약식 판결 나오면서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제 홍콩 그리고 일본인데요. 제가 홍콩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홍콩의 내러티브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인데 미국이 아닌 아시아 국가를 통틀어서 대표적으로 홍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7월 말에는 일본 행사가 있기 때문에 일본이 훨씬 더 중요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신뢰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수익입니다. 먼저 스택스로 수익을 시작했고 50%, 20%, 총 36%. 이분이 총 시드 3천만 원인데 처음에 무료정보 공유방 오셨을 때 마이너스 70%였습니다. 저와 함께 두 달간 세력들의 움직임만 쫓아서 매매하시면서 마이너스 70%에서 이제는 플러스 20%로 수익 실현하셨는데요. 다행히도 종목 선정에 대한 혜안이 있으셔서 몇 개의 종목은 손절을 진행했지만 나머지 종목들은 손절한 종목들로 추가 매수해서 수익을 바로 만들어내면서 쉽게 다른 포트폴리오보다는 손쉽게 금방 수익 전환 되신 겁니다. 50%, 30%, 40% 스택스로 이렇게 수익을 크게 냈었고 그 다음에 바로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50% 수익 난 상태에서 수익 실현하고 비트코인 SV 70%, 비트코인 캐시 100%, 48%, 47%, 45%, 105%, 99%. 무료정보 공유방에 계신 분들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이게 정보력이죠. 달달구리합니다. 진짜 세력들 매집주 대박픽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시고 계신데요. 세력들의 움직임만 쫓아다녀도 이렇게 큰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간격과 간격, 종목과 종목 사이에 중간중간 단타 종목들도 계속해서 공유해드리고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번 주말에 상승했던 하이파이 50% 수익, 27%, 24%, 51%, 49% 주말 이틀 보유하시고 50% 정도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저도 영상 보고 들어와서 주말 급등주 받아봤는데 소액이지만 감사합니다. 영상 보고 무료정보 공유방에 먼저 오신 분들이 더 큰 수익을 먼저 쌓고 계시는 거죠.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드릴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왜? 세력들도 매집을 해야 상승을 시키는데 매일매일 매집해서 그날 상승시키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기간을 가지고 매집한 종목들이 상승할 수 있는 시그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먼저 입장하셔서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 기다리시고 공유받아서 수익 내시면 되는 겁니다. 최근에 리플 갑작스런 약식 판결 승소로 인해서 상승하는 거 여러분들은 다들 수익 내셨나요? 리플 같은 경우는 승소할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1300원, 1800원 이런 평단가에 입장하신 분들 제가 3개월 전부터 저점은 이미 나왔고 계속해서 모아가야 된다. 수익 실현하고 나서 만들어진 추가 현금으로 리플 평단가 관리하시면은 7월 안에 50% 이상 수익 낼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판결 나오자마자 하루에 100% 상승하면서 다들 1년, 길게는 1년 반 동안 물려있던 리플이라는 종목 수익 실현하면서 이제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게끔 수익을 이렇게 보셨는데요. 40%, 52%, 44%, 44%. 리플 목표가 듣고 나니 저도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볼까 싶네요. 현물이든 선물이든 어마어마하게 수익을 가져가시는데 저는 왜 못할까요? 왜? 늦게 오셔서 먼저 매집을 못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수익 나게끔 도와드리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먼저 오셔서 매집을 같이 하셔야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이런 리플 수익뿐만 아니라 리플 다음으로 리플 수혜 종목 스테픈이었죠. 이번 주말에 수익 낸 스테픈, 세력들이 간단하게 매집했고 웹엑스 컨퍼런스에 리플과 같이 참석하는 종목들, 리플 같은 호재가 묻어있지 않으면 상승할 수 없다 말씀드렸고, 이번 주말에 20% 단 이틀 보유해서 난 수익입니다. 20%, 26%, 25%, 25%, 25%, 22% 이렇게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100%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종목들 분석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는데요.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카카오톡 정책상 1,500명, 입장한 인원이 1,500명이 넘어가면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어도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입장하셔야 얻어갈 수 있는 혜택이 많다는 거 잊지 마시고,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누구나 얼마나 매집했는지 언제 매집했는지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이트 입장하셔서 내가 원하는 종목 검색해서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 이제는 여러분들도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얼마나 매집했는지 물고기를 잡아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물고기를 잡는 방법까지 공유해드리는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이 모든 정보 공유 받으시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앞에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찾는 방법과 세력들은 근거로 매집을 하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거니까요. 꼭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세력들의 특징 말씀드리기 전에 무료정보 공유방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리 입장해야 다음 종목을 충분히 매집할 시간, 그리고 정보 공유를 받고 나서 그 종목이 상승하는 시간까지 늦지 않아야 한 종목이라도 먼저 공유받을 수 있다는 점, 세력들의 매집 종목은 매일매일 나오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7월 FOMC에서 파월 의장은 많은 힌트를 주었는데요. 이 FOMC의 주요 내용 요약 정리 가져왔습니다. 결정된 것은 아직 없고 데이터를 계속 보고서 9월에 어떻게 될지 진행될 예정이다. 추가 인상 계획은 데이터가 더 필요하다. 8월에서 9월 고용 지표 등 이 데이터들이 좋지 않았을 때 추가 인상을 진행하겠다. 물가 상승률이 아직 높고 고용이 너무 강하다. 고용 지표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짚어주었습니다. 9월 FOMC까지 나오는 데이터가 중요하다고 또다시 강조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헤드라인보다는 근원 CPI, 근원 수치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언급을 진행했습니다. 앞으로 고용이나 CPI 같은 수치들이 나올 때 근원을 더 주목해서 보고 고용 지표가 꺾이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긴축 정책 운영에 있어서 고용 완화는 수반될 가능성이 높을 전망이다. 더 강한 정책을 사용할 여지가 있다. 매파적 발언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자금 조달 환경은 꾸준히 긴축적으로 변하는 중이다. 노력에 대한 변화가 감지되지만 물가는 회복력이 있음에 주목, 물가가 재차 반등할 수 있음에 주목하고 있다. 기준금리 인하 논의는 시기상조. 이 부분에서 상승을 잘 하다가 재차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우선 데이터가 더 필요하다는 말에 의하면 데이터만 괜찮다면 기준금리 인하는 더 빠르게 시작될 수 있다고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은행 위기는 진정되고 있다. 전반적으로 데이터들이 좋아지면 금리 인하로 들어갈 수 있는 시기가 될 수 있다라는 발언을 했는데요. 파월 의장의 이런 연설이 끝남과 동시에 세력들은 8월 그리고 9월까지는 기준금리에 대한 리스크가 없는 골디락스라는 매집하기, 매수하기, 투자를 하기가 가장 좋은 시기가 일시적으로 왔음을 느꼈는지 매집을 굉장히 많이 시작했는데요. 매집하는 모든 종목들의 특징이 바로 웹엑스 컨퍼런스 26일까지 진행되었던 웹엑스 컨퍼런스에 참석한 호재가 있는 종목들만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9월 FOMC까지 금리에 대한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단기적인 큰 상승을 만들어내려고 매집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대표적으로 세 종목 세력들이 비트코인 캐시나 리플처럼 집중적으로 매집을 시작했는데 이 세 가지 종목 명단 공유 받아서 이번에 8월, 9월 두 달 안에 300%에서 400% 수익, 세 가지 종목에서 전부 수익을 낸다면 500%에서 600%까지도 가능한 세력의 집중적인 골디락스 매집 종목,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보내셔서 같이 매집하시고 2023년 하반기 마지막 매집 종목들 큰 수익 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